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천만 라디오 최자입니다. 또 오전 시간 또 맞이해서 또 한번 떠들어 보도록 할게요. 지금 장이 조금 그렇게 썩 좋은 장은 아닌 것 같습니다. 보니까 코스피 아주 신나게 또 내려가네요. 현재 한 0.95% 쭉 빠지고 있습니다. 개인들이 150억 매수하고 있고 외국인 60억 매수하네요. 기관들이 169억 매도하고 있습니다. 근데 코스피가 약간 완만하게 꺾이는 것 같아요. 좀 꺾이는 그런 모습이 보입니다. 이 와중에 삼성전자 그래도 잘 버티고 있어요. 잘 버티고 있고 65,500원 현재 잘 버티고 있습니다. LG엔솔은 한 2.4% 빠지네요. 하이닉스 0.8% 오르고 있고, 3반은 보합이고, LG화학 2.2%, SDI 0.9 빠집니다. 우선주는 한 2, 300원 오르고 있고, 현대차 1.8, 포스코홀딩스 2.6, 기아 1.5 현재 이렇게 쭉쭉 빠지고 있어요. 지금 보니까 네이버 0.4, 포스코퓨처엠 5% 정도 빠지고 있습니다. 그동안 신나게 올랐어요. 또 신나게 올랐기 때문에 또 신나게 또 빠질 거야. 응? 급하게 오르면 급하게 빠집니다. 코스닥은 뭐 900 깨진 지는 벌써 했고, 현재 872.80, 1.46% 정도 하락을 하는데, 개인들이 901억 정도 매수하고 있고 외국인 기관들이 현재 매도하고 있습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 보니까 0.4% 정도 오르고 있더라고. 나머지도 쭉 빠집니다. 에코프로비엠 3.7, 에코프로 3.6, L&F 1.4, HLB 0.1, 셀트리온제약 0.1, 카카오게임즈 0.6, JYP 2.4, 펄어비스 0.1% 정도 현재 빠지고 있어요. 그동안에 너무 미친 듯이 올랐던 종목들 조심하세요. 괜히 물려가지고 나중에 쌍코피 터지고 울고 짠다고 될 일이 아닙니다. 내가 볼 때는 가능한 조심하자. 조심. 응? 테슬라가 20일이죠. 부진한 실적 때문에 10% 가까이 하락을 했어요. 기술주까지 악영향을 받았습니다. 테슬라 창업자 오너 일론 머스크, 이날 보니까 자신의 화성 탐사 프로젝트 기업이죠. 스페이스X의 최대 프로젝트인 그 스타쉽 발사까지 공중 폭발되는 불운을 겪었습니다. 그래서 머스크는 배운 게 많다며 수개월 내에 다시 도전할 것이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 이 괴짜 천재를 바라보는 투자자들의 시선은 늘 그랬듯이 불안합니다. 불안해. 이 머스크는 같은 날 마이크로소프트를 상대로 AI 관련 소송전까지 예고를 합니다.
뉴욕 증시는 테슬라가 그 트리거가 돼서 불안감이 가중되면서 3대 지수가 모두 하락하면서 그 주 후반에 불안감을 키우는데 다우지수도 전일보다 108.74포인트나 하락을 했습니다. 33,788.27 기록했고 나스닥도 0.8% 내려서 12,059.56, S&P 500 24.73포인트 하락해서 4,129.79에 마감을 합니다. 전기차 업계의 대장주죠. 테슬라가 최근에 가격이나 치킨 게임을 벌이면서 마진이 줄었는데 테슬라는 어제 장 마감 후에 지난해에 비해서 순이익이 20% 이상 줄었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이제 개장 이후에 주가가 급락하기 시작해서 결국은 9.75% 하락을 하면서 거래가 마무리된 거죠. 이렇게 테슬라 주가가 무너지다 보니 이제 기술주들 약세를 보이고 있는데 AI 업계 대장주죠. 엔비디아가 2.96% 내렸고 마이크로소프트 0.8, 애플 0.58% 정도 내렸어요. 통신 대장주 AT&T 주가도 실적 하락을 복원한 후에 10% 넘게 밀렸고 AT&T의 매출이 301억 4천만 달러인데 예상치 302억 7천만 달러보다도 다소 적었어요. 회사는 주당 60센트의 수익으로 주당 59센트 컨센인 예상치보다 약간 높은 수준을 보였습니다. 주가는 성장의 한계를 노출했고 향후 전망이 불확실하다는 그런 이유로 한 10.8% 정도 급락을 하죠. 에너지 산업 역시 유가가 약 2% 하락을 하다 보니까 약세 영역으로 진입하려는 모습을 보이고 다음 주에 대형 기술주들이 실적 발표와 함께 어닝 시즌이 본격화되다 보니까 지수는 진짜 시험대에 올라설 것이라고 우려를 합니다. 경제 데이터는 경기 침체를 예고하는 수순에 들어갔는데 필라델피아 연방준비제도가 발표한 4월 제조업 지수는 마이너스 31.3으로 블룸버그 예상치 마이너스 19.3을 크게 하회했고 2020년 5월 이후 최저 수준입니다. 노동부는 지난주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24만 5천 건이라고 밝혔는데 전주에 비해서 5천 건 정도 늘어난 것이고 2주 연속 증가세입니다. 뜨거웠던 노동시장이 빠르게 식고 있다는 분석이고 그동안 끈끈했던 인플레이션이 연준의 꾸준한 금리 인상을 받아서 본격적으로 경기를 냉각시키는 게 아니냐 그런 우려가 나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연준은 5월 초 FOMC에서 25bp 기준금리 인상을 예고하는 거죠.
클리블랜드 연준 총리가 이날 금리가 올해 조금 더 인상되고 한동안 유지될 수 있다. 5월 인상을 예고를 했습니다. 그는 에크론에서 열린 연설에서 기준금리가 5% 이상으로 움직이고 실질 연방기금금리가 한동안 플러스 영역에 머물면서 통화정책이 올해는 좀 더 제한적인 영역으로 이동할 필요가 있을 것이다. 그렇게 예상을 하고, 트레이더들은 5월에 연준이 25bp 금리를 추가로 해가지고 인상할 확률을 한 83%로 보는 것 같아요. 그 금리 인하 전망은 연말이나 한 연초로 예상됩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큰 거시적인 문제가 시장을 혼란에 빠뜨리기 위해 기다리고 있다고 경고를 했는데, 미국의 국가 부채 한도를 늘리는 워싱턴 의회의 그 협상을 말하는 것인데, 이 리스크가 실제로 협상 불발로 터질 경우 잠재적인 정부 폐쇄가 이루어질 수 있고, 이는 미국의 국가 신용등급뿐 아니라 그 달러화의 기축 통화 권위에 심각한 타격을 줄 것이다. 그런 우려가 있습니다. 그래서 재닛 옐런 그 미국 재무장관이 워싱턴 존스 홉킨스대 그 고급 국제대학원 연설에 앞서서 인터뷰에서 미중 관계 그 개선을 위해서 중국을 방문해 가지고 시진핑 국가주석이나 그가 지목하는 협상 상대를 만날 용의가 있다. 그렇게 해서 유화적인 제스처를 취한 것 같아요. 지금 중국이 미국의 friend shoring하고 대중국 제재에 맞서서 자신들이 보유한 막대한 양의 그런 미국 국채를 시장에 감당하지 못할 정도로 팔아치우고 있어요. 중국은 그러면서 미국 의회가 국가부채 상한선 그 해제를 놓고 그 벌이는 싸움을 흥미롭게 지켜보고 있는데, 미국이 만약 부채 한도로 인해서 국채 그 채무 불이행을 기록한다면은 그 전 세계 기축 통화인 달러의 지위가 심각히 위협받을 수 있기 때문이라고 하죠. 옐런은 이날 사전 인터뷰에서 달러의 지위에 대해서 즉각적인 위험은 보이지 않는다. 그렇게 이제 단언을 한 거죠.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삼성전자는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한 65,000, 한 500원, 600원에서 또 약간 또 오르기 시작하네요. 700원까지 오르고 있고요. 현재 외인들은 신나게 사고 있습니다. 71만 2천 주 정도. 역시 외인들이 들어와 줘야 돼요. 우선주도 좀 아까 보니까 좀 오르더라고요. 보니까 한 55,000, 한 300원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좀 더 또 소폭 오르고 있고 현재 외인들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하여튼 오늘은 삼성은 잘 버텨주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